안녕하세요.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등록한 기아 봉고쓰리 일 톤 카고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이 차량 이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 전체적으로 굉장히 관리 잘 하시면서 사용을 했던 차량입니다. 이십이 년 유월 제작이 됐고요. 어, 차량 여기 보시면 뭐 핸즈프리 다 있고, 그 다음에 뭐 기본 지엘 등급 차량입니다. 그래도 애지간하면 네, 들어가져 있는 옵션들은 다 들어가져 있고, 네, 내비게, 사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고, 차선 이탈 방지기, 그 다음에 블랙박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킹캡이고요. 적장 길이 이천구백팔십이 나오는 차량입니다. 뒤에 킹캡 공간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이 되었었고 거의 짐을 실지 않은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뭐 핸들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오토미션 차량이고요. 어, 오토 들어가져 있고 사이드미러, 접이식 사이드미러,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열선 들어가져 있고 차선 이탈 방지기 들어가져 있습니다. 에어컨 상태도 굉장히, 어, 상태가 좋고요. 이제 이천이십이 년 유월식이기 때문에 이제 신차 보증 기간은 끝났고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까지 원래 신차 보증 기간이 되는데, 그래도 이 차량은 거의 준신차급이기 때문에 뭐 차량에 뭐 큰 문제가 있거나 뭐 하자가 있어서 매매된 건 아니고, 이제, 이제 고객님께서 조금 기존에 운영을 하시다가 이 차량이 좀 필요 없으시다고 해서 정리를 해서 저희가 인수를 해오게 된 차량이고, 어, 차량은 뭐 그래도 나름 전체적으로 관리 잘 하시면서 사용이 됐던 차량입니다. 어, 저희 부자트럭 홈페이지 들어오면 삼삼일팔 차량 검색해 보시면 이 차량에 대한 뭐 사고 유무표 전체적으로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합리적인 금액에 일 톤 카고 차량을 찾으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 주시고, 연락 주시면 진심을 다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고요. 준신차급 일 톤 초장축 슈퍼캡 봉고쓰리 차량이 입고돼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요소수 타입 들어가져 있는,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삼 등급 차량이고 서울 진입할 때 문제없는 차량이라는 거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